안녕하세요. 프로골퍼 이정환입니다.
제네시스 포인트 핫 플레이어로 선정되셨습니다. 소감 한 말씀.
네, 말 그대로 핫플레이어이기 때문에 제가 요즘 제일 감이 좋구나, 제가 제일 요즘에 뜨겁구나 라고 실감을 하고 있어요.
모토 스튜디오인데 평소에 차에 관심이 많으신가요?
차에 관심은 많진 않은데 그래도 아예 없진 않으니까 그래도 와서 보니까 되게 신기하고 되게 차도 너무 좋은 것 같고 좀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제가 처음 와가지고.
제네시스 포인트 선두권이신데 대상에 대한 욕심.
당연히 욕심이 많이 나죠. 근데 그걸 의식을 안 한다고 하면 거짓말인데 그래도 의식을 최대한 안 하고 제 플레이만 열심히 한다 그러면 좋은 성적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올해 이렇게 좋은 성적이 나실 줄 예상하고 계셨나요?
네, 올해 그냥 감이 괜찮아가지고 좋은 성적이 날 거라고 예상했었는데 제가 근데 이거는 제가 원래 올해 초에 군대를 가려 했었는데 그게 이제 신청이 떨어져가지고 어떻게 보면 어쩔 수 없이 투어를 1년을 뛰고 이제 가야 되는 건데 그래도 그때 제 생각에는 그냥 좋은 일이 일어나려고 했나 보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어떻게 보면 제가 가려 했는데 떨어져가지고 이렇게 우승까지 하게 돼서 저한테 너무 좋은 일이죠.
첫 우승 트로피를 보셨을 때 결정적이었던 포인트가 있다면?
16번 파5에서 제가 투혼을 시도하려다가 좀 실수가 나와서 벙커에 빠져서 벙커샷을 한 2m 정도 붙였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승혁이 형이랑 인신이 형이 좀 퍼터를 못 넣어가지고 제가 이제 거기서 퍼팅을 성공하면 두 타 차로 유리한 고지에 있기 때문에 제가 거기서 퍼팅을 성공한 게 제일 기억에 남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슬럼프가 원인은 뭐였었나요?
솔직히 마음의 차이, 조그만 마음의 차이 같아요. 제가 공이 뭐 엄청 잘 안 맞는 것도 아닌데 그래서 계속 쫓기다 보니까 자신감이 계속 조금 조금씩 줄어들고 제가 원하는 샷을 못하게 되고 그래서 성적이 안 나왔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자신감이 이제 뭐 워낙 절 믿고 샷을 하니까 그만큼 제 실력을 뭐 90%, 100% 발휘할 수 있으니까 그만큼 또 좋은 샷이 나오고.
어떻게 하셔서 이렇게
뭐 동생이 되게 어렸을 때부터 친하게 지내가지고 되게 편해요. 그래가지고 그냥 동생이랑 이야기할 때는 골프에 대한 이야기를 안 하니까 그게 더 편한 것 같아요. 왜냐면 골프에 대한 이런저런 얘기를 안 하고 그냥 뭐 끝나고 밥을 뭐 먹을까, 뭐 이 동네는 뭐 이게 맛있다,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니까 이게 집중력도 샷 할 때 더 집중이 되는 것 같고, 그래서 더 편하게 경기에 임해서 동생이랑 같이 좋은 성적이 나왔던 것 같아요.
이정환의 최대 강점은?
그냥 저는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그래요. 모든 걸. 그러니까 아예 부정적인 생각을 안 하는 게 아니라 생각이 나도 그래도 최대한 긍정적으로 웃으면서 생각하는 게 그래도 그래야지 더 좋은 일도 일어나고 제가 생각하는 대로 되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그래요.
올 시즌 최종 목표는?
무조건 대상을 타는 게 목표죠. 어떻게 보면. 왜냐면 대상 포인트가 그래도 선두권이기 때문에. 근데 대회가 많이 남았어요. 그래서 이제 뭐 더 열심히 준비해야죠. 제가 뭐 목표를 또 어떻게 보면 또 기회가 왔으니까 기회가 왔을 때 잡아야 되니까 기회를 안 놓치기 위해서 더 열심히 노력해야죠.
팬들에게 한 말씀.
제가 뭐 무명 아닌 무명 시절을 보냈기 때문에 요 근래에 많이 저를 알아봐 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아직 대회가 많이 남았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노력해야죠. 우선 제가 뭐 엄청 계획적인 성격이 아니라서 그때그때 틀릴 것 같은데, 그래도 저번에 환호를 크게 못 해가지고 그래도 이번에는 크게 한번 환호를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우선 제 문제점이 우선 백스윙을 들어서 좀 좁게 내려오는 게 제 문제점이었는데, 이거를 조금 더 핀다는 느낌은 아닌데 조금 넓게 내려온다는 느낌으로 여유 있게 내려와서 이런 식으로 친다는 느낌으로 치면 조금 더 아이언샷이 조금 더 정확하게 나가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말씀드리고 싶네요.